안녕하세요. 유튜버 Panmunwon입니다. 얼굴이 전체적으로 까맣게 보이는데 이유를 잘 모르겠고요. 일단은 전에 찍었던 란더노티카 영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찍어봤습니다.
밝기를 좀 낮출게요. 반짝반짝거리니까.
도대체 이런 장소에 무슨 있을까?
어, 올려야 되나? 아, 올려야 안 반짝반짝거리구나.
인천 둘레 말이
여기가 그때 봤던 란더노티카가 알려준 장소입니다.
그리고 좀 뒤에 아주 기묘한 현상이 기묘한
란더노티카가 알려준 것은 인천 서구 가정 삼 동에 있는 원적산의 인천 둘레길의 한 곳입니다. 여긴 둘레길에 팻말이 있고요. 그 옆에는 떨어진 나무 조각이 있었습니다. 왜 란더노티카는 굳이 여기로 길을 안내했을까요? 안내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 여긴 딱히 위험한 것도 사람이 죽을 일도 무덤도 없던, 없는데 말이죠. 란더노티카는 굳이 왜 이런 곳으로 인도를 했을까요? 란더노티카는 부엉인데 말이죠. 부엉이라 산을 좋아해서 산으로 인도했을까요?
이런 장소에 무슨 기묘한 일이 있을까?
저 나뭇가지랑 인천 둘레길 팻말이 무슨 기묘한 현상이 있다고 란더노티카에 나왔을까요?
기묘한 장소거든요.
무슨 의미가 있어 보이기라도 하는 걸까요?
그리고 좀 뒤에 아주 기묘한 현상이 일어납니다. 이 언덕이
기묘한 현상은 여기서 일어났습니다.
평지였고 경사도가 있는
전혀 밀지도 않았고 그냥 가만히 냅뒀는데도 움직입니다.
그래서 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.
멈춰도 멈추지 않고 천천히 더 빠르게 가려는 모습 보이십니까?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? 아이고 아이고 이, 어휴, 아이고, 아이고, 면상이 대문짝하게 나오는데 이유가 뭘까요? 란더노티카는 미국에서나 외국에서 상당히 기묘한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. 하지만 근데 대한민국은 왜 이런 기묘한 현상이 많이 일어나지 않는 걸까요? 그리고 제가 갔던 곳은 기묘한 현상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왜 그 불과 한 일 킬로미터, 백 미터 떨어진 구간에서 기묘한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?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.